아이고 아프대. 아이고 아이고, 때리지 마라, 때리지 마라. 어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 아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 아, 이거 됐다. 이거 우연 이거.
아, 안 돼!
<laughs> 야, 다리 씨 무섭다. 어, 무서워. 새끼. 야, 무섭대. 야, 무섭네 이거.
怖いね。
아이고 아파래. <laughs> 야, 야, 저면 있어 갑자기. <laughs> 야, 이 트위치 혼자 댕기네 이거. 트위치 지금 텔을 보고도 지금 안 도망가? 트위치 지금 텔을 보고도 안 도망가? <laughs> 뚝배기 브레이커. 이블린 잘 가지고. 우리가 정글을 없는 걸 확인을 하고 상대는 바로 바론을 갈 거야. 그렇지, 바론 간다니까 이거. 갈 수밖에 없지 이거는. 우리 팀 정글이 없는데.
설마. 아, 들켰다.
에코가 빨리 와줘야 되는데. 나이스. 아! 짜! 아! 짜! 야, 빨리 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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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우.
아, 바로.
자, 말파 탱가도 뭐, 씨. 자, 뚝배기. 자, 뚝배기. 일로 오세요. 평, Q. 잘 가시고. 자, 다이브 갑시다. 아! 아, 포타피오. 개깝. 아, 야, 서현 치지 마봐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뭐라고? 할 수 있어요.
아, 씨.
아.
할 수 없네.